안녕하세요. 집테리어 이정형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신도림에 위치한 신성 은하수 아파트입니다. 음, 제가 일단은 영상 찍기 전에 제 목소리가 지금 갑자기 감기에 걸려서 조금 이제 듣기 불편하실 수 있어서 일단 죄송스럽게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삼십팔 평형 신성 은하수 아파트 한번 공사한 거 보러 가실까요? 자, 일단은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에는 방화문에 필름을 입혀서 다른 화이트나 그레이 톤이랑 상반되게 조금 따뜻한 컬러감을 넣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육백에 육백 큰 타일을 사용해서 조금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고요. 현관 쪽에는 거울문과 우드 화이트 제품을 이용해서 조금 깔끔하면서도 나갈 때 한번 거울을 보고 나갈 수 있게끔 배치하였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조금 약간 진한 그레이 컬러로 방문보다는 조금 진한 색깔을 선택해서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게 구성을 하였습니다. 부엌 같은 경우에는 우드 화이트 제품을 이용해서 벽면은 삼백에 육백과 타일을 세로로 시공하여서 전체적으로 연한 그레이 컬러로 구성을 하였고, 인덕션이나 냉장고 같은 경우도 비스포크 화이트 스타일로 깔맞춤을 하였습니다. 이쪽에 펜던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매립 조명으로 구성하였기 때문에 조금 이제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거를 포인트화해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기존에는 이쪽에 벽이 있었는데 이 벽을 제거해서 너무 좁은 주방을 일자 형태에서 기역자로 꺾어서 넓은 아일랜드 식탁을 사용할 수 있게끔 구성을 잡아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 인치 다운라이트 조명으로 소파 위에는 이 세 개로 지금 조명 구성을 잡았고, 가운데 쪽에 두 개짜리 일 열, 그리고 거실 쪽에 두 개짜리 일 열 해가지고 조도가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을 잡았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오크 스타일로 전체적으로 white and gray 스타일로 잡았고요. 앞에 거실 쪽에 이제 확장을 하면서 기존에 있던 수납장은 벽박이장 형태와 똑같이 푸시 형태로 문을 달아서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는 거실 아트 월 부분인데요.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와이드월 플러스를 사용해서 배수 브라이트 제품을 사용해서 벽돌식으로 전체적으로 white and gray 톤을 계속 맞춰가면서 색깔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인터폰도 교체를 해드렸고요. 현관 통로 부분에는 라인 조명을 활용해서 끊어짐 없이 포인트 조명으로 라인 조명을 사용해드렸고요. 화이트의 그레이 톤으로 전반적으로 디자인 구성을 하였습니다. 여기는 안방인데요. 안방 같은 경우에도 슈퍼슬림 조명 메인 등 하나로 눈이 피로하지 않게 따뜻한 느낌으로 주었고, 붙박이장을 설치하여서 마찬가지로 무드 화이트 색상으로 전체적으로 무드 화이트 제품을 넣었습니다. 화이트, 베이, 그레이 톤으로 색깔 깔맞춤을 하였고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실 욕실이랑은 조금 다르게 조금 베이지 톤으로 좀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구성을 잡았습니다. 보실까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실 욕실이랑은 조금 다르게 따뜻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 베이지 계통의 크림 색깔 타일을 사용해서 좀 따뜻한 느낌을 주려고 연출하였습니다. 조명이나 액세서리 같은 것도 거실이랑 마찬가지로 이 인치 어반 스타일의 다운라이트 조명을 사용하였고요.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크롬 계통의 액세서리를 사용해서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거실 욕실인데요. 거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 톤으로 좀 어두우면서 시크한 스타일로 구성을 잡아드렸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약간 니켈 무광의 요즘 트렌디한 제품으로 구성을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어반 스타일의 약간 안으로 들어가 있는 이 인치 조명을 사용하였고요. 수전도 마찬가지로 니켈 무광 스타일로 세면 수전 두 가지 다 색상을 맞추어서 디자인을 해드렸습니다. 입구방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메인 등 하나로 그냥 따뜻한 느낌을 주게끔 구성을 잡았고, 기존의 벽박이장이 있던 공간에는 저희가 이제 도어를 달아서 푸시형으로 수납할 수 있게 구성을 잡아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신도림에 위치한 신성은하수 아파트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목소리가 지금 오락가락 하는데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